아, 나 미안하다.
아이고, 까비. 라인, 시그마, 메이, 맥크리.
아, 메이.
벽 빼고 왔다. 후방.
어, 뭐야, 시그마 빠졌네.
좀 뺐어, 좀 뺐어.
나이스, 방법 빠졌다.
후방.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힐 밴.
아, heal ban, heal ban.
천천히, 천천히. 반벽 없다.
이거 없어요, 저기.
시그마 반벽 없다. 시그마 반벽.
Nice.
나이스. 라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천천히 해, 천천히. 메이도 없다. 겐지 켜좀요.
개패는.
쭉 밀자. 겐지님 와봐.
나 힐 받고 있었어. 오케이.
라인 일단 라인 꼬였다, 이거 라인 꼬였다. 라인 여기, 여기.
필, 필. 나이스. 쟤네 위도 나왔어요. 메이 빠지고 위도.
우리 못 잡아, 이거? 브리컷, 브리컷. 아, 이거 뽕개 먼저 가자. 사이클 빨리 돌리자.
그럴라.
뽕개 사이클. 후방 드릴게요.
오케이. 가자, 가자. 나나, 나.
라인 밥.
정면 2층 위도, 정면 2층 위도. 저 골목에 위도.
저하게. 위도 왼, 정면, 정면, 정면. 브리컷.
오케이.
라인 반피야.
위도 잘하네. 위도 되나? 아, 이거 죽겠다, 씨. 아, 씨, 위단 새로 받았어.
어이구. 살려볼래? 나왔어? 에, 돌진 끌었어. 바탕 오른쪽, 바탕 오른쪽.
후!
알아도 되겠어.
아, 뭐야. 띵띵띵띵띵띵띵띵. 나이스.
윈스턴이다, 윈스턴.
위도, 위도. 벽 끼고 싸워.
정면 버스 앞에 위도. 윈스턴 왼쪽 뛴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윈스턴 내절. 윈스턴 내절, 이거.
오, 살았다.
야, 위도, 위도. 까비.
됐어.
그냥 밀어줄게. 방벽 있어.
주방 있어요?
방벽 깨져요. 저 들어갈게요.
위도 혹
위도우 폭 빠짐.
빠지고.
윈스턴 왼쪽 뛰고. 나이스. 앞에 좀 밀어줄게.
앞에 위도우 보자. 야, 왼쪽 맥크리 혼자거든? 야, 라인 살려.
나 1벤.
힐 밴, 슈퍼 힐 밴. 야, 윈스 던져, 윈스 던져. 아이고, 우리 안 없다. 천천히, 천천히 살릴 거야. 컷.
그러다가 죽었네? 아, 망치했어, 이거. 천천히 봐.
도와줄게, 도와줄게. 야, 윈스 비빈다. <laughs> 야,
어쩌면 레킹볼부터 잡아줘.
야, 딜라인 묶어줄게.
어쩌면 윈스턴 궁.
많이 야, 위도우, 위도우.
어쩌면 윈스턴.
우와, 뭐야 이거?
와, 레전드.
아, 조졌다.
와, 저, 씨발, 저걸 죽네?
오, 나이스.
슈퍼 살리면 이거.
아이, 지는 줄 알았지요. 지는 줄 알았지요. 하지만 이겨버렸지요.
방벽.
야, 그냥, 이거, 그냥 왜,
해줄게, 일단. 조금만 기다려요. 방벽 없어요.
반벽 채우고 가자, 반벽 채우고.
또 바로 그냥 밀어줄게.
뭐야, 주방 있어.
뭐야, 둠피 있어? 뒤에 둠피 있나 본데?
라인, B.
기둥, 기둥, 기둥. 두피원, 두피원. 반벽 없어.
이거 아예 없어. 아예 없어.
야, 공 채우고 가자, 그냥 이거.
왼쪽 간다.
와, 이거.
야, 이거 나노 좀 에반 거 알지?
채우고 가자. 나이스. 야, 시그마 보자, 시그마 포인트.
으, 씨부레. 살릴 수 있니? 나이스.
두피 맞돌. 막아줄게.
나이스. 수고했어요.
야.
라자, 트레이서, 맥크리.
아자의 트레맥 아나부.
오른쪽 틀에 돌아요. 조심해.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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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야야야, 낙혀 낙혀 낙혀. 어? 쟤네 불이 없어 일단. 트레 거점에 트레 빠졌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쭉 알아봐, 쭉 알아봐. 나이스.
아, 얘가 안 죽는다고?
잘한.
트레이스 아직 안 죽었죠? 조심해요. 계속 돌아있거든.
트레 뒤에 있어, 트레. 2층인 거 같은데? 2층? 망치 있다. 이거 뽕, 아, 나. 트레 가자. 트레, 트레. 트레 있다, 헬럼들.
아이고, 석양 쓰네.
너무 빨리 뛰네, 빨리. 이제는 잔다.
우리 아나 지켜야 돼. 아나 지켜야 돼. 아나 나눠줘봐요. 오른쪽, 오른쪽.
어야, 다 썼는데? 망치 아낄걸. 까비. 딩쿵 없다?
와, 쉣. 농락을 하고 가고. 우리 라인 살려.
야, 낙혀, 낙혀. 아, 진짜.
아이고.
아. 좀 하지 않아? 우리 폭 찬다, 폭 찬다, 우리 폭 찬다. 찬다, 폭 찬다, 이제. 뽕 있어.
나눠줘봐요. 나.
그렇게. 아, 뭐야, 이거. 망치 있어?
먼저 걸어야 돼요.
야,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오른쪽.
뒤틀에 재웠어, 뒤틀에 재웠어, 뒤틀에 재웠어. 재웠어, 형 형들? 형 바로 뒤에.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대충 해도 이기네.
쟤네 위치가 다 2층이다.
너 오른쪽 2층, 맥크리 왼쪽 2층.
양각 잡기거든요 이거. 2층을 떨어졌나 맥크리?
너 오른쪽 2층. 넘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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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와.
떨어진 것 같은데? 아이고 자리야 죽으면 안 되는데.
야, 빼자, 빼자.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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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보여서 가자고. 나이스.
다음 맥크리 없어요.
야, 하나 없다. 있자, 그냥. 또, 기도. 또.
나이스, 수고했어요. 올라가나요? 가나요? 가나요? 오케이, 마스터 수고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즌은 3500점으로 점수 박아놓고 하면 되겠네요. 플레이 타임 겐지 85시간에 목처 3.4 마무리. 다들 마지막 시즌 화이팅!